좌파 사법 카르텔,
싸우자!
부정부패 선관위 카르텔,
싸우자!
종북주사파 카르텔.
이기자!
29번의 줄탄핵,
29번이나 이혼 소송을 걸었습니다.
이런 야당 본 적 있습니까, 여러분?
광야의 태양이 떠올라 우리는 승리로 나아가.
이대로 가면 나라 망합니다.
되어.
사실 저는 성과 사범입니다. 저는 개그맨 실장 선거법을 위반했습니다. 개그맨 사칭을 하고 다녔어요. 불륜을 저질러! 저는 와이프의 카톡을 검열했습니다. 와이프를 민주파출소에 고발했습니다. 29번이나 이혼 소송을 걸었습니다.
문재인은 깜빵으로!
저희도 이승만 대통령처럼 훌륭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자유대한민국 화이팅! 화이팅!
제가 한 분 한 분 성함을 들어서 윤석열 대통령 반드시 다시 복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공감하십니까?
여러분, 곧 판도라의 상자가 열릴 것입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지킨다.
백만 장의 탄원서를 재판소에 갖다 줄 겁니다. 그런데 지금 연휴 중에 연휴 중에 가지 못해.
자유를 지켜라, 평화를 외쳐라, 승리의 깃발을 높이 들어라.
자유를 강탈하고 주권을 도둑질하는데 어떻게 우리 자신만을 위해 살 수 있겠습니까?
계엄 하법 탄핵 무효, 하법 탄핵 무효, 계엄.
네, 좋습니다.
진짜 자신의 모든 걸 바치신 분이 한 분 더 계십니다. 전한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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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한길.
제 얘기는 여러분 말씀하지 마십시오. 저는 여러분들의 머슴입니다. 머슴. 제가 영남 출신 아닙니까? 여기 우리 전남대 출신 배진희 분은 전라도 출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손잡고 있다는 것은 영호남이 하나 되고 동서통합이 되고 우리 탄핵 반대하는 쪽에서는 투쟁과 갈등이 아니라 그리고 서로 통합되고 화합되고 평화를 사랑하는 진정한 자유민주주의 수호의 그 주인공들임을 선포합니다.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얼마나 됩니까? 인사만요? 네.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광주 전남 지역에서 큰 목소리를 내준 만큼 제 가족들은 제가 제 가족들의 안위를 걱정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여기 계신 애국 시민들 분이 같이 응원해 주시고 지켜주겠다는 마음을 가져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이 자리에 못한 인사 말씀은 유튜브에 가서 전남대 시국선언 검색해 보시면 바로 여기에 주인공 영상을 보게 될 겁니다. 전 국민들이 모든 대학생들이 다 볼 수 있도록 홍보 좀 해주시고, 향후 배진희 이분은 전라도 지역을 대학생을 대표하는 인물로서 우리 탄핵반대 보수 우파의 목소리를 내는 분으로 자랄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배진희, 배진희, 여러분들의 머슴입니다. 머슴.